네, 안녕하십니까. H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아쿠아 회원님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제 전염성 질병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다른 것도 좀 가르쳐 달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기본을 지키셔야 됩니다. 기본만 지켜도 큰 문제 없이 돌아갑니다. 하늘물방 항상 얘기하죠? 쉽게 가자, 죽이지 말자, 예, 제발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십시오. 네, 요번 편 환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환수 몇 번 얘기했어요? 첫 번째, 온도. 두 번째 뭐라 그랬죠? 온도. 세 번째 뭐예요? 온도. 아침에 일어나서 온도, 잠잘 때 온도, 밥 먹을 때 온도, 화장실 가서 온도, 하루 종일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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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아직 침이 마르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빌게요. 제가. 제가 이젠 빌게요. 제발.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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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네. 자, 환수할 때 온도 꼭 맞춰주십시오. 제발 부탁입니다. 이상한 소리 자꾸 저한테 여쭤보시는데, 아, 그러지 마세요. 제발 좀. 똑똑똑똑 떨어뜨리면 안 되나요? 아, 왜 그러세요? 제발. 온도 좀 맞춰주십시오. 어려울 거 없잖아요. 뭐 쉽잖아. 다 제가 강의해 드렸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환수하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환수를 제대로 안 해서 생기는 질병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또 제가 또 만들었잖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환수 팁 드립니다. 잘 기억해 두십시오. 일주일에 한번 꼭 환수하십시오. 아, 선생님, 일주일 힘들어요. 아, 저 일주일에 한 번 쉬는데요. 힘들어요. 열흘에 한 번 하면 안 돼요? 네, 열흘에 한 번 하십시오. 에이, 술 한잔 먹었는데 내일 해도 되죠? 이 주에 한 번 하면 안 될까요? 됩니다. 단, 책임은 제가 안 지겠습니다. 십 일을 넘지 말아라. 일주일 권장 십 일을 넘지 마십시오. 밑줄 짝 그십시오. 공식화 시키고 있죠, 계속 제가. 자, 환수를 안 하면 뭐가 문제다? 피에이치가 문제다? 아닙니다. 그 각종 원소에 염이, 염이란 거 붙으면, 염이라는 원소만 붙으면 무조건 고기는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뭘 보고 할까요? 물을 다 테스트 해볼까요? 어느 세월에 그거 합니까? 우리 매니아님들. 예? 저도 안 해요. 그러면 아, 선생님 뭐 오래 했으니까 아시. 아, 물론 오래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팁 드릴게요. 아주 쉽습니다. 뭐가 어렵습니까?
구피는요, 자유연애. 첫 번째, 자유연애한다. 두 번째, 자기가 영토를 원하지 않는다. 자유로운 영혼이다. 왔다리 갔다리, 위에 갔다 밑에 갔다 옆에 갔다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지 마음. 구피라는 특성이 그래요. 구피가 자연 상태에서 상당히 최하위 계층에 있습니다. 그 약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한다? 어항에서 키운다. 구피를 괴롭힐 애들이 없다. 결론? 환수만 하면 된다. 어떻게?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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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제가 빌었죠? 예, 온도, 온도, 온도. 제발 딴 거 신경 쓰지 마십시오. 참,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한다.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월화수목 금토일 있죠? 난 일요일날 쉬니까 일요일날 가겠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가는 거야. 매주 일요일마다. 아, 열흘에 한 번 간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있죠? 일일 날 간다. 일 일. 그 다음 십일 일. 그 다음 이십일 일. 그 다음 삼십일 일. 없죠? 다음 달 일 일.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 이 주 보름에 한번 한번 책임 안 진다 그랬습니다. 제가 책임 안 진다 그랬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기본을 지키면 된다. 기본. 기본만 해라. 어? 기본이 제일 중요한 거다. 기본만 지켜주십시오. 그러면 고기 한번 제가 봐드리는 요령을 한번 한참 가야죠. 그쵸? 우리는 생물 다루는 사람이니까. 바로 갑시다. 눈앞에 있네요. 제가 준비해놨습니다. 제가. 자, 가보겠습니다. 알비노 full red. 어떻게 보이세요? 내가 손이 가면 움직여서 안 되니까 말로 설명할게요. 왼쪽 위에 구석으로 쫙 보고 있죠. 어디를 보고? 여과기 쪽 출수구 쪽을 보고. 네. 이게 조금 더 수질이 안 좋아지면 전체가 다 이렇게 됩니다. 지금 위에, 왼쪽 위에 있는 애들은 지금 문제가 심각한 애들이에요. 뭘 갈아야 됩니다. 안 가면 집에 가, 하늘 용궁으로 갑니다. 용왕님 보러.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요왕 albino full platinum white. 요거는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albino full red보다 조금 괜찮은 상황이에요. 자, 조금 괜찮은 상황입니다.
문제가 있죠. 그쵸? 확실한 문제를 보여드릴까요? 출수구 쪽으로 다 가 있죠, 애들이요. 네, 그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물 갈아줬더니 처방을 살짝 했습니다. 다르죠? 이렇게 놀아야 되는 거예요, 고기가. 이렇게 놀아야 되는 겁니다. 죽는 애들 억지로 살려놨죠? 네. 자, 오늘 강의할 주제. 아주 죽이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제가 죽이려고 작정을 했어요. 이미 죽어 있죠? 이거 어떻게 하면 된다? 물 백 퍼센트 갈으십시오. 여기서부터 여기 끝에까지 다 갈아주십시오. 얘네들 어떻게 한다? 죽은 애는 어쩔 수 없지만 얘네들은 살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물 백 퍼센트 다 가십시오. 그 다음에 처방 들어가야 되죠. 처방. 네. 왜? 얘네들 염증 생겼죠? 몸에. 그래서 처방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반대쪽 어항을 보겠습니다. 제가 반대쪽 어항 한번 볼까요? 얘네들은 똑같이 물을 안 갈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간단하죠. 고기가 몇 마리 없잖아요. 그리고 유어잖아요. 그쵸? 근데 얘네는 성어인데 고기 수도 많고, 그러니까 물이 망가졌겠죠? 당연한 얘기죠? 우리 회원님들은 다 아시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수준이 높아갖고, 그쵸? 결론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결론 내보겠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들이 환수를 제대로 안 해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시겠죠? 피에이치가 내려가서 생기는 질병이 아닙니다. 염이란 염이란 붙은 원소에, 각종 원소에 염만 붙으면 고기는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물론 피에이치도 저 정도 되면 많이 떨어졌겠죠. 어느 정도는. 자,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환수해 주십시오. 힘들다? 십 일에 한 번씩, 십 일에 한 번씩 무조건 꼭 지켜주십시오. 중요한 거, 첫째도 온도, 둘째도 온도, 셋째도 온도, 밥 먹었을 때 온도, 화장실 가서 온도, 일어나서 온도, 잘 때 온도, 하루 종일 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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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꼭 맞춰주십시오. 두 번째, 저렇게 문제가 좀 생겼죠? 그럼 여러분 힘들잖아요. 네이버 카페 H 아쿠아 있죠? 거기 와서 질문 게시판에다 저한테 여쭤보십시오. 독수리 들어가죠? 독수리. 독수리 하다 힘들다? 여러분 아프리카로 오십시오. 말로 할게요. 제가 예, 말로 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그렇게 해서 지금 회원님들과 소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생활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첫 번째, 절대 고기 죽이지 않기. 두 번째, 뭡니까? 죽여도 왜 죽는지 알자. 예? 여러분, 오늘 바로 시작하는 고기를 키우는 사람과 십 년 동안 죽었어. 사다나, 또 죽네, 또 사다나, 또 죽네, 또 사다나. 그렇게 십 년을 키우면 뭐합니까? 방금 시작한 사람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래놓고 아, 나는 고기에 대해서 좀 알아. 이거 아닙니다. 네, 무조건 제가 주장하죠. 저를 만나신 분들 고기 죽이지 않기의 작전. 고기 죽이지 맙시다 여러분. 두 번째 중요하죠. 죽더라도 왜 죽는지 알고 죽이자. 세 번째, 자, 치료해 봅시다. 치료 어떻게 해야 돼? 모르죠. 거기에 맞는 거 그때그때 다르겠죠. 어떻게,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간단하죠. 네이버 카페 들어와서 질문 게시판 질문하시면 되죠. 제 H아쿠아 카페 들어와서 질문하십시오. 독수리 출동. 그걸로 안 된다. 제가 아프리카 생방송 있지 않습니까? 거기 들어와서 질문하시면 되죠. 그렇죠? 인사 매너방이죠 저희는. 자, 마지막 광고. <laughs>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늘물방에 큰 힘이 됩니다. 좀 부탁드리고요. 이번 편 환수란에서 생기는 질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국의 H아쿠아 회원 여러분, 해동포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더 좋은 또 주제를 갖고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H아쿠아 하늘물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